유령도 달려오는 거 같고. 유령 달려온다. 바로 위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야, 빨리 끝나야 시참을 하니까 최대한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막 자살하진 않을 거예요. 다인 때 진짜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네, 다인편 이제 보신 분들은 알 텐데. 맞아. 저 코일헤드 보다가 낙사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코일헤드 보고 가다가 그대로 이렇게 가다가 여기 낭떠러지에 떨어져 버린 적도 있어요. 아, 여기 길 큰 것 같은데? 여기 먼저 가야겠다. 또 찍혔어. 꼼꼼히 살펴봐야 돼. 파밍할 때는. 코어는 안 뽑을게요. 굳이 뽑을 이유가 없어서. 맞아, 맞아. 이게 게임이 쉬운데 뭔가 변수가 많아요, 게임이. 그리고 불도 꺼져 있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끝났고, 여기가 메인. 여기부터 가야겠다. 끝난 것 같고. 아이템 한 7개만 더 모으자. 많이 안 바래. 하루에 한 1,000원씩만. 그 정도만 벌어도 진짜 충분하거든요. 집 가는 길 표시를 어떻게 하지? 왼쪽 벽만 쭉 따라가 볼까요? 근데 타이탄이라 아마 몬스터 한 마리가 초반에 스폰될 확률이 꽤 높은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지금. 근데 그 녀석이 집 사면은 그냥 오늘 파밍은 공친 거야. 공장에서 직진. 요즘 공장 너무 맛없지 않아요? 옛날에 여기 신이었는데 벤트 열렸다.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아, 얘구나. 무게를 조금만 줄이죠. 어흥. 어디 갔어? 어흥.
그러니까 옛날에는 저기에 템이 진짜 몰아서 나왔는데 요즘엔 그런 게 없더라고요. 맞아, 맞아. 사고 땐 진짜 템 많이 나왔는데 요즘엔 다 여기로 넘어왔어. 이 창고방? 그리고 그냥 일반 방들 그런데 좀 골고루 쌓였어요. 랜드랑 타이탄 중에는 타이탄이 훨씬 많지 않나요, 그래도? 근데 둘 중에 어느 행성 좋아하냐 물어보면 저는 랜드 고르긴 해요. 좋아하는 거랑 많이 나오는 건 다른 거니까. 아, 진짜 인생 망했다, 이거는. 빨리 갈게요. 얘네도 옮겨야 되는데. 손전등은 버려도 이 삽은 끝까지 들고 가야 돼요, 여러분. 왜냐면 얘를 버리는 순간 저는 지나가는 비축이 한 마리한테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어우, 근데 쟤한테는 무조건 죽긴 하거든요, 여러분. 그건 조심해줘야 돼. 여기다. 야, 헨젤과 그레텔 메타. 이것도 좋거든요. 유튜브로 다시 왔어요. 오케이. 빵. 또 올려. 야, 너무 가까운 거 아니니? 야, 너 너무 가까워. 네, 안개 제거 모드입니다. HD. 와, 이거 방금 안 버렸으면 죽었어요. 잠깐 버렸다 죽었는데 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안 됐네. 난리 났다. 번개야, 잡아주라. 이거 죽을 확률 한 58,000%거든요, 여러분.
영도 달려오는 거 같고. 이랑 달려온다. 바로 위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laughs> 아니, 소리도 안 냈잖아. <laughs> 아니. 미치겠네 그냥. 후문을 먼저 가자. 잠겨있을 빌인데? 아니네. 후문 먼저 올 필요 전혀 없었네요. 손해봤네. 정문이 안전하긴 한데. 오! 브레켄이 있네요. 시작하자마자 나왔구나. 근데 있는 걸 아는 이상은 안 죽지 않을까? 브레켄한테는. 브레켄을 잡고 가는 것도 나쁘지. 어? 아, 잠깐만, 이거는 큰일 났다. 쟤는 좀 그런데. 아니, 그니까 쟤만 나왔거나, 아니, 나 브레켄을 빨리 잡으면 상관없긴 해요. 브레켄을 어떻게든 없애보죠. 탐사를 종료하는 방법도 있는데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 여기서 브레켄을 잡고 갑시다. 이러면. 아, 유튜브 상태 이상해서 치직으로 왔어요. 사람마다 달라 진짜. 이러면 코일헤드 별로 안 무섭죠? 제텐제텐님 안녕하세요. 네, 이제 안 걸리죠? 이러고 후문 갔다 와야겠다. 아! 빛만 나오는 맵이다. 여러분 이거 같은 아이템 고정일 때는 이거 보면은 가격이 50원으로 고정되죠. 아마 최대 가격으로 고정되는 그게 있을 거야. 근데 제트팩에 별액 칠 수 있습니다. 다행히 빛 나왔네. 이거 막 전도성 높은 거 나왔으면 살짝 당황스러울 뻔했는데 빛이면 다행이야.
아, 여러분, 그리고 시참 다음에 할 때는 바닐라로 할 겁니다. HD랑, 아, 그냥 HD만 딱 끼고 할 것 같은데? 손전등도 이렇게 휠해가지고 돌리는 거, 아, 아니다. 아이템 퀵 스위치 정도는 해줘야 되나? 웬만하면 바닐라 그냥 인벤토리 일단 4칸으로 하고 싶고, 그냥 진짜 잘하는 사람 찾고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물론 재밌는 사람이면 좋겠지만 재미가 어느 정도 없어도 게임을 진짜 잘해. 막 그런 분이면은 같이 하고 싶을 것 같아. 근데 말이 아예 없는 건 또 안 되고 그냥 좀 적당히 의사소통하면서 게임 재밌게 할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숨은 고인물 찾기. 어딘가에는 좀 숨은 고인물들 많지 않을까? 게임 못하는 건 사람도 아니다 봐라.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 어우, 전 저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시참해보고 싶다. 이거 솔로 할당 챌린지가 이제 제가 사출당하는 날, 아니, 사출당하는 영상이 올라가면 시작할 거예요. 가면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여러분, 제가 그렇게 험한 말을 했나요? <laughs> 나는 그냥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한마디 한 것 같은데. 참여하는 방법은, 와, 코일에도 또 나왔어. 잠깐만요. 저희 디코로 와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DM을 주시면 되는데, 거기 말이 너무 많아. <laughs> 진짜 너무 많아. 이 내성적인 사람들은 절대 적응할 수 없는 그런 장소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아, 기치추 말 줄인다고? 아니, 우리 마스코트들이 말을 줄이면 어떡해? 아, 이거 외향적인 사람 탄압이라뇨, 여러분! 슬라임 나왔네? 슬라임 두 마리가 나왔네요. 코일헤드도 있고 더 들어갔다가 길 막히면 곤란하니까 딴 데 가보죠. 여러분 혹시 RPG 게임 재밌게 하시는 거 있나요? 재밌게 했던 거나 재밌게 하는 거? 지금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옛날에 하셨던 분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슬라임 무정몹이라 너무 심하. 있을만해요. 여기가 가까이 없네? 네, 여러분 이건 출발할게요. 더 들어갈 수가 없다. 이번 턴은 진짜 못 벌었다, 돈을. 아, 롤이랑 리썰만. 아, 네, 저 요즘 롤 하는 사람들도 너무 좋아요. 아니, 나는 롤을 하고 싶은데 하는 사람이 없어, 롤을. 아, 그라운디드 스토리 깨기. 그라운디드가 그건가? 그 벌레들 나왔던 그 게임인가? 롤 재밌냐고요?